오늘은 <laughs> 노잼이래. 오늘은 아직 먹진 않았네요. 당분간 근데 뭐 어제 그저께 먹었으니까 이제 좀 쉬었다가 먹어야죠. 아, 다운님, 다운님 계셨네요. 연륜하면은 티타늄이죠. 그럼요. 티타, 티타늄님께서 마지막 라면이 언제시죠? 엊그제면 혹시 송씨. 아, 무슨 소리입니까? 송씨라니요. 사랑님 어서오세요. 사랑님 어서오시고요. 아, 콜라 좀 있어? 콜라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콜라 좀. Thank you. 음. 오 년 전이래. 어떡해. 테크뉴님 어쩔 거야. 아이고, 콜라 다 썼네. 아이, 콜라 좀 큰 거 주지. 이따, 이따 줄게.
콜라? 아니, 난 안 먹어도 되는데?
안 먹어도 돼? 그럼 다행이다. 오 년이라. 오 년 동안 라면 못 드셨대. 어떡해. 위로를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라면 한 봉지 보내드려요.
<laughs> 아, 연우님 내일 이사라서 이제 방송을 전혀 못 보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려요. 아, 아이님 알겠습니다. 내일 이사 잘 하시고요. 음, 맛있는 거 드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들게 하시니까요. 아이님 들어가시나요? 음. 포션이 뭐예요? 헉, 물 끓였는데. 저 먹을래? 줄까?
못 먹을 것 같아.
못 먹을 것 같아? 응.
너 먹어.
응, 응, 알겠어.
해줄까?
어? 아, 나 비빔면. 이거 봐. 이 언니가 이렇게 자상해요. 이렇게 잘 챙긴다니까. 언니, 이따가 댄스 한번 가야겠습니다. 댄스 한번 가시죠. 저기 언니가 소시적에 댄스 좀 추셨거든요. 백구십오 센티미터 무섭네요. 무섭다 아이가. 자, 일단, 일단 지연이가 오면은 테크뉴님, 어, 정말 많은, 많은 것을 주셨는데 정말 잘 쓰겠고요. 저분의 댄스를 보여, 테크뉴님, 춤추는 여자 어때요? <laughs> 어떤 노래를 틀어드릴까요? 언니님.
요즘 노래를 모른다고.
그냥 아무거나 틀어줄게. 뭐가, 뭐가 있지? <laughs> 랩 조초라고 하네요. 물론 키 말하는 겁니다. 아, 키였구나. 언니분 연락처 주시는 거 어떤가요? 연락처? 연락처는 글쎄요. 좀 상당히 조심스러운 거기 때문에 지금 저 언니분께서요, 저의 그 비빔면을 만들고 계십니다. 제가 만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솔직히 테크눔님, 저의 연락처와 이제 우리 간호 언니의 연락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더 원하시나요, 테크눔님? <laughs> 게스트 가정부설. 게스트 가정부, 가정부설이 있대. 게스트 부리는, 아니 내가 갈라 그랬는데 언니가 너무 엉덩이가 가벼우셔가지고요. 그렇게 됐네요.
이게 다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
아!
내가 Baby I'm bad all day. 내가 잘
나 복습하고 올게요. 자, 언니 가자.
I really need you tonight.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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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발, 활발. 아, 나랑 너무 비교되잖아. 여러분 웨이브 죽이죠? 웨이브 죽이네요. 아, 언니 두 번 흔들었을 뿐인데 더더더더더더 하네요. 아, 더더더더더더. 연우님보다 훨 잘해. 나랑 비교가 안 되죠. 웨이브로 매력 발산 또 보여주세요. 나 반응 난리 났네. 반응 난리. 웨이브의 그녀. 웨이브의 그녀. 좀만 더. 아, 아쉽나요? 짧지만 강하신. 아, 이따가 좀 기회가 되면은요, 조금 더 해보도록 하죠. <laughs> 아, 도와주려면 좀 제대로 도와줘.
<laughs> 너 클럽 혼자 갔어?
나?
응.
나는 뭐. 저는 좀 그, 어, 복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아, 잘 먹을게. <clears throat> 언니 클럽 혼자 가셨던 걸로. 비빔면! 이게 이제, 어, 팔도 비빔면이거든요. 언니도 먹어 좀.
어,
안 먹어? 음, 그래. 비빔면 별로 안 좋아하나 보네.
조용하네요.
언니가 치열이 이쁘대.
치약, 이,
음, 음. 매력적인 덧니가 있죠.
언니.
음.
치아 교정을 해야 돼.
이상형은 좀 자상하고요. 배가 좀, 어, 좀 나온 남자? 아, 배가 좀 나온. 음. 배가 조금 나온. 점심에 라면을 드셔서 자상하고 배가 토실을 하신 분이 좋다라고 하네요. 자상한. 나 자상하잖아. 배가 없네. <laughs> 미안.
너 걔는 있잖아.
<laughs>
미안.
배는 있지. 배는 있지. 나가사키 짬뽕은 뭐 다 먹었죠. 언제 먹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 방에 그런 분 계시는데 결혼하셨네요. 아, 아까 배 나왔고 이렇게 좀 자상하신 분이 있으세요. 근데 유부남이세요. 저희 방에.
아,
아, 아쉽네요. 아, 이거 매콤하다. 어, 겁나 매콤한데?
민상현 아니고요. 호릉님하고 배실님 두 분 누가 뭐 하시나요? 슈슈님은 자상하고 배 안 나왔고요. 멋져서 안 되겠다. 재수 없으시네요. 그지? 취미가 뭐예요?
취미 강아지랑 놀아주는 걸 좋아해요.
음, 취미 뭐야? 아, 맞다. 별명이 아지 엄마라고 하시던데. 강아지를 그렇게 좋아하십니다. 강아지 지금 몇 마리 키우시죠?
지금 집에 두 마리 있죠.
네.
두 마리.
강아지가 두 마리 있고요. 이름이
아지랑 비단이.
비단이? 성은 뭐야, 비단이는?
음, 개비단.
개비단?
성이 없어요, 걔는.
<laughs> 개비단이래.
음,
그럼 아지의 성은 개아지요?
개아지입니다.
<laughs> 되게 개 좋아하시는구나. 솔직히 욕을 제가 방송에서 욕을 좀 하거든요. 평소에 저는 욕을 좀 안 하죠, 별로?
어, 못 들어본 것 같아요.
한 번도 못 들었어? 내가 욕하는 거? 여러분 보셨어요? 이분이 내가 욕하는 걸 한 번도 못 들어봤다고 합니다. 가끔 저희 방송 보시지 않나요?
어, 가끔, 네.
제가 욕하는 거 봤나요?
방송에서는, 음, 본 것 같아요.
어, 방송에서는 봤는데 어땠어요? 그때 내가 욕했는 걸 봤을 때.
어색했어요.
<laughs> 인위적인 욕이었나요? 허세 욕이래, 허세 욕.
아니, 이제 늘고 있어, 늘고 있어. 여기, 어, 여기 늘고 있어요.
아, 욕이 늘고 있다고? 솔직히 나도 인정해. 하다 보니까 욕이 늘어. 위선자시네요 하네요. 나보고 위선자래, 호릉이가. 위선자래, 나보고.
위선자인 척 하고 있죠.
위선자인 척 하지만 위선자가 아닌. 와, 포장 끝내준다. 하이파이브. 좋았어. 센 척. 내가 센 척 좀 하나? 방송에서도 센 척해.
센 척? 어, 센 척이라보다 허세, 허세.
허세? 나 허세 있어?
어, 허세. 허세. 방송에서 허세 있어.
아, 방송에서 허세가 있다. 음. 역시 돈 받으셨네요. 뒷거래. 이따 계좌로 넣어줄게.
어,
<laughs> 저 좀 잘 부탁해. 허세 괜찮네요. 평소에는 제가 허세가 있나요?
겸손한 편이죠, 평소에는.
겸손한 편인가요, 제가?
근데 요즘에 평상시에도 허세가 늘고 있어요.
내가 뭐 어땠는데, 뭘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네가 허세예요, 이제.
<laughs> 허세의 아이콘인가요?
어, 떠오르고 있어요.
떠오르는 허세의 라이징 스타.
떠오르고 있어요.
소개팅 언제 시켜주실 건가요?
소개팅
언제야 소개팅 시켜준다며.
좀 한가해지면 너가
아, 한가해지면 시켜주나요? 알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만나면 안 돼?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아, 근데 소개팅 전제를 일주일에 한 번만 만나실 분 이런 거 말할 순 없잖아.
같이 바쁜 사람을 만나던가.
<clears throat> 왜 한가한 사람도 좀 이해해 줄 수 있지 않을까요? 내가 뭐 노는 것도 아니고.
글쎄 잘 모르겠다. 아, 근데 너무 바빠. 인간적으로 정말 너무 바빠.
인간적으로 너무 바빠. 요새, 요새 좀 소- 솔직히 좀 심해. 음. 오늘 눈웃음 장난 아니시네요. 나? 나 눈웃음 장난 아니라고? 눈웃음? 내 눈웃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 평소에 눈웃음?
눈웃음은 어릴 때도 있었던 것 같아.
아, 어릴 때도 난 눈웃음 내가 근데 자체가 좀 약간 눈이 약간 그래가지고 막 일부러 막 짓는 건 아니고 어, 평소에는 어때요? 연우님 물어보시네요.
평소도 요즘에 점점 비슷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방송이랑?
응, 응.
요즘에? 내가 뭐?
좀 더 쾌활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 쾌활, 쾌활하다?
어, 쾌활, 쾌활.
예전에는 좀 어두웠나요?
예전에는 찌들어 있었죠.
<laughs> 찌들어 있었대. 내가 뭐 했다고 찌드냐.
아니, 왜냐면 거의 외국에 있다 만나고 이러니까.
아, 그렇죠. 외국에 있다 잠깐 한국 들어왔을 때 뭐 잠깐 만나거나 그랬죠. 이제 제가 한국에 있으니까 어, 방송의 일상화. 실제 성격은 요새는 좀 더 쾌활하다.
응.
만났을 때 우리가 만난 게 한 한 달 좀 안 됐죠. 연은이랑 며칠에 한 번씩 연락하세요. 한 달에 한 번. 일 있을 때.
일 있을 때, 만나야 될 때.
일 있을 때. 어, 만나자 할 때만 하고요. 뭐 평소에는 그냥 연락을 하는 사이는 아니지.
새벽에 가끔 방송 끝나고 적적할 때 전화해요.
어,
받진 않지만.
내가 좀 받아줘.
아, 한 번 했었구나, 한 번.
좀 받아줘.
난 자야지.
어?
<laughs>
아, 그럼 난 누구랑 통화하냐고.
연애를 하세요.
아, 너무 바쁘서 내가 소개팅도 안 시켜준다면서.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동생을 이렇게 내팽개쳐도 되나?
아,
어?
어.
그럼 되는 거야?
너가 알아서 잘 만나잖아, 근데.
내가?
응.
못 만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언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나도 지금 딜레마에 빠졌어. 연애 딜레마에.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상형이요? 이상형은요? 음, 이상형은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네,
재밌는 사람들을 만났던가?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니네요.
응.
이상형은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아, 지금은 재밌는 사람.
재밌으면 좋죠. 나랑, 그러니까 유머가 막 개그맨 유머 이런 거 말고 그냥 나랑 그냥 그 사람이랑 있을 때 재밌으면은 좋은 거죠.
바둑 이기는 사람.
아, 그런 건 필요 없어요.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은 대부분 대체적으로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뭐랄까 좀 얌전하고 어, 얌전하고 좀 수수한 이미지의 사람들?
음, 네. 네네. 얌전하고, 음, 수수한 이미지의 사람들이었나요? 얌전하고 수수한 이미지의 사람들? 왜 내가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까요, 근데?
좀 차분해 보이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차분해 보이는 사람들을 내가 약간 좋아하는 경향이 있네요. 물론 다는 아닙니다만 약간 그런 면이 있네요.
그거는 뭐 저의 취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앞으로는 또 모르는 거죠, 사실.
그쵸.
어떻게 변할지. 전화 잘 받고 재밌는 사람 알아요. 소개팅 하실래요? 호릉아. 자기 피알하는 거니 너? <laughs> 수수래, 수수. 저는 막 그렇게 막 화려하고 이런 거 솔직히 막 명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감당 안 되거든요. 물론 이해는 갑니다만 대충 감이 오네요. 어떤 분일지. 자꾸 내 얘기를 하신 테크뉴님. 테크뉴님은 수수하신가요? 우리 테크뉴님 수수하신가요? 테크뉴님 수수하시고 화끈하시고. 아, 근데 이건 조합이 대단한데. 수수와 화끈의 조합. 이거는 진짜 말 다 했다. 테크뉴님 말 다 했습니다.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수수 자체다.
수수 자체.
크뉴님 자체가 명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차 렌터카 하시거든. 어.
아, 어, 저 요즘 렌트 자주 했는데.
어, 진짜? 뭐 누구랑 했어?
그 언니랑 강아지들 데리고 놀러 다니느냐고.
응. 강아지들.
음,
재밌게 사네.
렌트를 자주 했죠.
나도 렌트 좀 해보고 싶네.
하세요. 면허 땄잖아요.
장롱면허야. 위험해.
그래.
옆에 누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야, 옆에 누구 태우면 더 위험하지.
어, 운전 좀 가르쳐 줄 수 있잖아.
좀 한적한 데 가서.
한적한 데 가서.
여기 차 많으, 많으시니까 해달라 해.
어. 너무 멀어. 진주에 사셔. 진주. 테크뉴님 미녀라고. 테크뉴님 있잖아. 말투는 되게 막내 같지 않아?
응,
근데 우리 방 회장님이셔. <laughs> 바둑 진짜 좋아하시고. 연우님이 조용하고 조곤조곤한 사람 좋아할 것 같아요. 수수하고. 말했잖아 방금. 좋아할 것 같다니 언니가 다 말했잖아. 아는 척. <laughs> 맞나요? 조곤조곤한 사람 내가 좋아하나요?
응, 맞아요.
조곤조곤한 사람. 조곤조곤한 사람은 근데 다들 안 좋아하나? 다들 안 좋아. 언니는 안 좋아하나? 조곤조곤한 사람?
아니, 저도 좋아하는데.
좋아하죠. 근데 언니도 되게 조곤조곤한 스타일이야.
나?
어. 안 수수해서 그렇지. <laughs> 조곤조곤이 뭐 약간 순박한 사람. 저는 순박의 그 반대말이 뭐가 있을까?
순박하지 않다? 좀 센, 세 보인다?
순박. 아, 센 분보다는 순한 게 낫지. 너무 세면은 내가 기가 확 죽어요. 그리고 나 별로 기 죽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맞지? 음.
아, 그래서 너가 순박한 사람을 좋아하나 보다. 좀 조근조근하고 차분한 사람.
음. 나 기 살리려고.
응.
스스로. 나를 기 살리려고.
자꾸 왜 제 얘기들을 하시나요? 타락, 순박과 타락. 타락은요, 언니 스타일?
아,
<laughs> 아니야? 본인이 이겨야 하니까. 전에 기죽여서 죄송. 호릉아, 너가 나 기죽였니? 언제 죽였니? 초모찌님 어서오세요. 우리 모찌님 요새 자주 들어오시네요. 모찌님은 여자분이신가요? 근데 비빔면이 괜찮네. 비빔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좀 더 난 것 같아.
다 불었어, 지금.
괜찮아. 아, 남자분이시라고.
남자.
예일님 어서오세요. 호릉이가, 호릉아, 너 나 좋아하니? 아마 나 좋아할걸? 호릉아, 너 나 좋아하지?
남자분이에요?
여자야. <laughs> 전, 저 순박하고 조용해서 잘 못해요. <laughs> 어필 중이야. 지금.
아, 그런 거야?
나한테 어필 중이야. <laughs> 호릉이는 나를 좋아하거나 아니면은 나를 싫어해. 둘 중에 하나 분명해. 그 중간은 없어. 소피아 아는 친구랑 같이 만나가지고 어, 친해졌어.
배불러.
배불러? 많이 불러? 집까지 걸어갈래 그럼?
내일 도착해.
내일? 오늘 벌써 지금 열두 시 다 돼가네. 호릉이가 나 좋아한대. 나 좋아한대. 나 좋아하면은 나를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있다. 이거 믿으십니까?
네,
안 넘어가는 나무 있다고 생각하죠.
네.
그러면 저라는 나무를 찍으려면 어떤 것을 해야 되나요?
어, 너를 찍으려면요?
어, 친구로서 뭔가 저분한테 해줄 수 있는, 저를, 저를 찍고 싶은 사람한테 해줄 수 있는 어떤 한마디. 뭐가 있을까요?
연우는 잘 노는 사람 좋아해요.
잘 노는 사람?
응, 잘 노는 사람. 재밌게 잘 노는 사람. 노는 자리에서.
아, 노는 자리에서 잘 노는 사람.
음, 노는 자리에서 잘 놀고 약간 예의가 있는 사람.
어, 예의 있는 사람. 예의는 있어야죠, 사람이.
예의가 없으면은 그냥 아웃이죠.
그리고 아, 그런가요?
거의 아웃이죠. 그러니까 예의가 너무 심하게 없으면 개념이 없다는 거지. 개념이 없으면 일단 너무 아웃이고 아무리 뭐 잘났더라도 일단 아웃인데 근데 이게 적당히 어 적당히 있으면 괜찮죠. 음.
그 무엇보다 연우네 엄마랑 친하게 지냈을 때 너랑 제일 친해졌던 것 같아.
나네래. 아, 엄마랑. 아, 맞네. 저희 엄마가 이제 또 마음에 들어 하시면은 또 장난 없죠. 엄마를 또 한번 만나봐야겠네요. 어머님 한번 모셔야 되나요?
제 다음 게스트.
<laughs> 다음 게스트 my mom mother.
어머님이야?
배시리님께서 조곤조곤하면서 수수한데 잘 놀고 예의 있고 이런 사람이 존재하나요? 이런 사람 존재하나 물어보는데요. 존재하지 않나요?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놀 때는 화끈하게 잘 노는데 평소에는 조곤조곤하고 이렇게 수수한 이런 거죠.
음, 그렇죠.
어. <laughs> 호릉이가 어른들이 꿈뻑하시죠 저한테. 배실님 여기 있습니다. 정상님이랑 호릉이랑 지금 둘이 배틀 떴어. 존재하죠. 어디서 보든 일단 보는 게 목적입니다. 이분들 저랑 솔직히 팬분들이요. 어, 항상 매일 진짜 몇 시간씩 같이 하고 있는데 저를 실제로 본 적이 없어요.
어, 음.
근데 정모를 이제 정모는 한 일 년 정도 뒤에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되게 궁금해하십니다. 그러면은요, 실물과 캠의 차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피부색?
아니, 여러 가지로.
피부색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크게?
음. 피부색이 좀 달라?
그 아무래도 좀 더 뽀샤시해 보이죠.
캠이요?
화면. 음.
음, 그럴 수 있죠. 조명빨이 있으니까.
근데 다른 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다른 건 다 비슷해?
음, 피부도 원래 되게 좋은 색이, 좋은 편이고, 음,
어. 어. 좋은 편이고. 근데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
그건 이제 너가 늙어가고 있어서 그래요.
밤새면서. 늙어가는 것도 있고.
음. 그리고 속눈썹이 진짜 긴데 이게 안 보여요, 화면에선.
어.
그죠?
음, 어떻게 하면 보이게 하지?
고개를 옆으로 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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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laughs> 보여.
보여? 보이시나요? 어.
그냥 실물이 낫다고 해주래.
<laughs> 실물이 나타고 아예 이런 바라지도 않아요. 실제로 보시면은 신멋하냐고 물어보네요.
어, 심장이 멈출 일은 없는데 그럼 내가 살아있을 일 없잖아.
<laughs> 그러네. 살아있을 리가 없죠. 근데 친구한테 이런 거 물어보면은 신멋하나요? 이거 말, 이거는 신멋합니다. 이렇게 말이 나올 일이 없잖아요, 배시리님. 배시리님 그리고 나 한번 봤잖아요. 우리 배시리님이 어, 커피숍에서요. 커피숍에서 우연치 않게 저를 만났습니다.
아, 그래요?
어, 잠깐 만났고요. 바로 뒤로 숨어버리시더라고요. 커튼 뒤로. 부끄러우셨는지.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나를 만나가지고. 솔직하시네. 배실님이 신멋하셨잖아요. <laughs> 에이, 그 정도는 아니죠.
<laughs> 배실님 얼굴이, 배실님이요. 저희 방에 그 이런 설이 있어요. 저분이요. 얼굴이요. 절세 미녀. 아니면 절세 추녀.
근데 보셨잖아요, 실제로.
그렇죠. 소문은 그렇게 나 있습니다. 절세 미녀 아니면 추녀라고.
어떻게 생각해요, 그 소문에 대해서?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중간은 없어?
네. 중간은, 중간은 없어. 절세 미녀 아니면 절세 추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배실이님 얼굴 아시는 분은 인정하시죠? <laughs> 연우님 조용히 하세요.
<laughs>
여러분 인정하시죠? 여기 그 정상님 아시나요? 둘 중에 하나야. 중간은 없어. 우리 배실이님은. 아, 근데 진짜 배부르긴 하네요. 미녀입니다라고 딩구루님께서 절세 미녀라고 인정해주시나요? 채팅은 비제이만 올릴 수 있다는 거 매니저님들 <laughs> 제가 풉니다. 스라랑님 완전 여기저기 막 들이대시네요.
아침이 오기 전에 그대가 울는지 바보같이 너 하나를 보는 나 oh.
지금 몇 시야? 한 되고?
하루 종일 저 이제 밤이 낮은지도 몰라.
방종은 한 열두 시쯤 할까? 열두 시쯤 하면 좋을 것 같아. 방종은 한 열두 시쯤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두 시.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나요?
Oh baby give it to me. I'm sorry that's all I need.
좋습니다.
Oh baby give it to me.
그런 시간을.
Oh baby give it to me.
하지만 예의 있게 안 하겠대. 내가 예의 있는 사람 좋아한다고 하니까 예의 있게 안 하겠대요.
어, 돌려서 거절했네요.
<laughs>
까였네, 오늘도.
나 까였어. 또 까였네. 나 맨날 까여. 어떡해? 나 까이는 인생인가 봐.
슬프네.
근데 너무 많이 까여서 지금 그러려니 합니다. 앞으로 어?
어, 또 까였어요? 또 까였어요, 최근에?
음...
또 까였어?
<laughs> 왜 웃어? 내가 뭐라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나 요새 조용히 살고 있어.
응?
진짜 조용히 살고 있어, 나. 왜 그렇게 보나?
너가?
왜 그렇게 봐? 내가 뭐 했다고?
아닌데.
내가 돈 더 넣어줄게, 좀. 조용히 좀 하고 있을래?
응, 알았어. 조용히 할게.
<clears throat> 괜찮아, 더 까이고 사는 제가 있잖아요. 내가 언제, 호롱아, 너 언제 까였니? 썸이 있었군요. 나도 모르는 썸을 알고 계시나요? 나 썸이 없었는데?
아, 썸은 아니죠.
그럼 사...
썸은 아니었어요.
썸이 아니었다면 결실을 맺었다는 건가요?
아, 결실도 못 맺었을걸요? <laughs>
썸도 아닌 것이 결실도 못 맺은 것이 뭣도 아니네요.
그냥,
마이크 조 언니 쪽으로.
어,
애완식물 소개시켜준다 나한테 소피아가 외로우니까.
괜찮은데?
애완식물.
애완 식물은 뭐가 있어요?
모르겠네요.
화분?
그래 소피아 어떻게 뭐 소개시켜봐. 소개시켜줘. 소개팅 식물이랑 나 소개팅 해야겠다. 사람이랑 못해가지고 식물이랑 내가 할게. 앞에 앉아놓고서 맨날 같이 밥 같이 먹고. 하룻밤 그 남자. 하룻밤 그 남자. 솔직히 하룻밤 한, 한두 명이 아니죠.
그 남자가 뭐예요? 하룻밤 그 남자?
솔직히 배시리님. 누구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소피아 진짜 줬어. 소피아 고마워. <laughs> 진짜 줬어. 나 식물이랑 소개팅하라고 소피아 진짜 줬어. 저 나중에 열어볼게요. 지금 마우스 움직이기가 좀 그래. 콩나물을 기르시죠. 콩나물 길러봤는데 나 옛날에. 길러봤어?
아니, 콩나물 안 별로.
기를만해.
Oh baby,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baby, give it to me.
내일 먹을 게 있나?
아무리 원하고 애원해도 눈물로 채워진 빈자리만.
호릉이가 진짜 끈질기네.
그러네요.
나 좋아해서 그래.
아, 그런가요?
아까 나 좋아한다 그래.
싫어하는, 아,
나 좋아한다 그랬어. 송도스님 어서와. 썸 아니면 뭐였나요? 뭐였나요 그분? 나의 희생양.
그럼 뭐, 희생양이라뇨.
내가 희생양인가?
응.
내가 희생양이야? 나의 희생양은 도대체 언제쯤 나타날 것인가?
아니, 근데 그거였잖아요. 그냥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 나서.
네. 제가요?
음.
네네.
그래서 그냥 혼자 이 사람 마음에 든다, 저 사람 괜찮다, 이런 거.
아, <laughs> 아, 맞다, 맞다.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런 게 있었죠. 이 사람 괜찮네. 저 사람 괜찮네. 한둘이 아니었죠.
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한 다섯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다섯 명까지 됐나요?
거의 흡사해요.
그, 솔직히 내가 괜찮다 해서 끝났잖아. 내가 아무 짓도 한 것도 없어.
다행이지.
다행이야? 하지 말라 했잖아. 안 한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금사빠이신가 봐요. 아니, 금사빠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괜찮다 정도였죠. 괜찮다 정도.
사랑을 달란 말야. 그거면 된단 말야. Oh baby, give it to me.
아, 그 다섯 명은 누구시죠? <laughs> 진짜 끈질겨. 다섯 명이 뭐가 괜찮았나요? 내가 자세하게 말했나?
그건 아니잖아.
근데 제가 본 적은 없으니까 모르죠.
본 적은 볼 수가 없죠, 사실. 뭐 사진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프로필, 간단한 프로필 정도만 알고 있었나요?
어, 그죠. 나이랑 직업 뭐 이런 거.
아, 직업. 거기서 좀 약간 느낌이 오죠. 나이랑 직업이랑 그 약간의 스토리, 이런 거.
어, 그쵸, 그쵸. 어디서 봤는지.
약간의 스토리. 어, 약간 지금 위험 수위로 가고 있는 것 같네요. 본 적이 없구나. 프로필을 어떻게 말합니까? 솔직히 프로필은 오버잖아, 말하는 거는.
음.
그건 오버죠. 프로필 공개하면 다 티나기 때문에요.
잊어버린
프로기사는 없었어. 바둑 프로기사는 없었음. 아, 왜 표정 왜 그래?
어, 왜 그냥 그런 건데 왜?
아, 급방종해야 되나요?
사랑은 왜 이렇게 내게만
표정 관리 잘하란 말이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표정 관리 잘하란 말이야.
저 해가 달인지 밤이 낮인지도 몰라.
어, 음. 언니분 핸드폰 없어요. 정상님, 내가 언제 있었다 그랬어요? 소피아 허브도 좋아. 알겠어, 참고할게. <laughs> 제가 되게 모셔드린대요. 우리 호롱님도 서울 살거든요.
아, 그래요?
표정이 말해줬어요. 음악 소리 조금 커요? 알겠습니다. 표정이 말해줬어요. 난 대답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뭘 했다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랑 그냥 진짜 괜찮다 한마디 됐다. 내가 한마디 했다.
한마디?
괜찮다.
음, 그래요. 한마디.
알았다. 조금 더 했다. 한마디보다. 됐니?